저는 과일을 팔아요. Tôi bán hoa quả. Tôi bán hoa quả. 남쪽에서는요. Tôi bán trái cây. Tôi bán trái cây. 자, 과일은요, 북부와 남부의 표현이 살짝 다릅니다. 북쪽에서는 hoa quả, 남쪽에서는 trái cây라고 하는데 남쪽 발음을 사실은 cây보다도 trái cây라고 표현하는 것이 좀 더 일반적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베트남 사람들이 trái cây라고도 할 수도 있고 trái cây라고도 할 수도 있다라는 것을 기억해 주세요. 자, 이때 팔다라는 동사는요, bán이라는 표현을 사용합니다. 다시 한번 팔다는요, bán, bán. 저는 과일을 팔아요. Tôi bán hoa quả. Tôi bán trái cây. 저는 채소를 팔아요. Tôi bán rau. Rau, rau라는 것은 채소이고요. 남부 발음으로 하면 R이 있기 때문에 rau 이런 식으로 굴려주시면 됩니다. 북부 발음은요, Tôi bán rau. 남부 발음은요, Tôi bán rau. 저는 신발을 팔아요. 이때 신발은요, giày dép, giày dép. 요거는 북부 발음이고 남부에서는 giày dép, giày dép 이런 식으로 발음하는 것이 특징입니다. 저는 신발을 팔아요. Tôi bán giày dép. Tôi bán giày dép. 남부 발음으로는요, Tôi bán giày dép. Tôi bán giày dép. 이렇게 표현을 해주시면 좋겠습니다.